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my sanity. I love the sound when you tell me I'm the only one. Way you got me feeling makes me come undone. Baby, you make it look easy. At the top, but you come meet me. I rise and shining like the sun. You're the coffee in my cup. Couldn't ever get enough of your love. Taking me up, oh, oh. Don't you hesitate. Need you every day. Get lost in you, you're my hideaway. Keeping me awake. Know you love the taste. I could do forever in your arms. I swear I'm losing all my senses. You fit like the sky fit into heaven. Want you every way, need you every day. Baby, don't you hesitate, hesitate. Tie that like a shooting star. Boy, you're like a work of art. Say that you're mine. You know you got all my heart. Follow you wherever you are. I'm by your side. Ah.
이거 제 취향은 아닌데 소파 커버입니다. 이런 느낌?
어때요, 여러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귀여워! 오. 이 노래 오늘 아침부터 왜 이렇게 듣고 싶어? 오늘 평소보다 좀 일찍 온 것 같아. 듣고 싶은 플레이리스트가 있어요. 뭐냐면 믹스를 들을 거예요. 안녕. 여러분, 아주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한동안 재료를 구매를 안 한 건 아니고 잔잔하게 샀는데 딱히 보여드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보여드리다가 이번에 가을 새로운 컬러를 조금 샀는데 몇 개 사실 이미 뜯어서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오늘 배송 와가지고 오늘 배송 온 거 조금 보여드릴게요. 요거 세 개는 재료상에서 주문해가지고 받은 요거 탑젤이고요. 요거 두 개는 써보고 있던 건데 좀 안에 내용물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조금 더 써보려고 주문을 했고, 요것도 한번 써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오늘 온 택배. 까볼까요? 짜잔! 두 세트여서 아주 무겁네요. 이건 뭘까요? 뭐가 하나 누락된 것 같은데?
포니젤로 핸섬 네일. <gasps> 이게 통젤이었어? 헐, 당황스러운데? 요거는 서비스로 보내주신 건데 이거랑 요거는 이런 참 믹스고요. 얘랑 얘는 이런 육각 글리터 믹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인도 아주 조금 보내주셨고, 제가 그 첫 구매 쿠폰을 받아가지고 컬러젤을 하나 샀는데 통젤이었어요. 통젤. 저 병젤인 줄 알고 샀는데 통젤이네요. 저의 실수입니다. 통젤? 저 통젤 안 쓰는데 네, 써볼게요. <laughs> 네, 어쨌든 제가 구매한 거는 이렇게 두 개 다이아미에서 한 3일 전에 새로 출시한 그런 컬러 젤이고요. 요거는 화이트 클래식 시리즈. 요렇게 되게 뽀얀 파스텔 그런 뮤트톤 계열의 컬러 젤이고요. 요거는 파데 시리즈. 파데 시리즈인데 요렇게 10가지의 스킨 컬러들이 있는 시럽 젤입니다. 요렇게 두 개 구매했어요. 이렇게 돼야 되겠다. 아이고, 안 돼, 떨어지지 마. 요렇게 두 개 구매했습니다. 이거 조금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안에 이렇게 다 하나씩 개별 포장돼 있고요. 그리고 컬러판도 여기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같이 들어있는데 요거 우리 4호 에메랄드 한번 까볼까요? 요렇게 되게 특이한 모양의 병이고요. 보틀은 요렇게 되어 있고 그린 컬러를 한번 또 봐야겠죠? 짠! 너무 예쁘죠? 점도는 요 정도. 요런 밝은 에메랄드 컬러예요. 얘도 한번 볼까요? 얘는 몇 번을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똑같이 네 번째에 있는 걸 볼까요? 이게 파데 시리즈여서 이름도 베이지 21호, 23호, 샌드 17호 이런 식이거든요. 이것도 똑같이 여기 네 번째에 있는 베이지 21호를 한번 볼까요? 얘도 보틀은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점도는 요 정도. 아주 예쁜 요런 시럽 젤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리고 사실 제가 이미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게 있어요. 조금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요번 가을에 구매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컬렉션은 요렇게 3개인데, 요거는 아이즈미에서 출시한 이렇게 8가지의 레드 시럽 컬러고요. 여기 1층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거고, 요거는 타이니에서 저번 달인가? 네, 그때 9월 초인가? 그쯤 구매했던 것 같아요. 요런 아주 쿨한 컬러의 가을 시럽입니다. 저희 손님들은 여기 뒤에 줄에 이렇게 두 줄 있는 요거예요. 진짜 예뻐요. 저희 매장 손님들이 시럽을 거의 한 90% 정도 하시거든요. 일반 컬러는 많이 안 바르시고 거의 시럽을 바르셔가지고 시럽 젤이 진짜 많아요. 네, 어쨌든 요거 구매했고요. 그리고 디보크에서 출시한 요 마블핏. 얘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그런 풀로 바르는 컬러가 아니고 이렇게 말 그대로 마블 아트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컬러 젤입니다. 그래서 브러쉬가 일반 우리 브러쉬처럼 납작한 게 아니라 되게 얇은 라이너 브러쉬로 안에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이쪽에 없고 이쪽 라인은 제가 요렇게 진열을 해둔 거고요. 요 마블핏은 어디냐면 여기 약간 디보크 존이긴 한데 여기 세 칸 중에 여기 맨 뒤 여기 있는 게 마블핏. 요렇게 브러쉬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약간 신제품이랑 뭐 자주 쓰는 뭐 이런 거 꺼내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브러쉬가 라이너 브러쉬가 들어있어가지고 얘를 전용 베이스 젤을 바르고 이 아이를 사용하면은 저렇게 마블이 아주 예쁘게 자연스럽게 퍼지는 그런 젤입니다. 끝! 안녕! 사이즈가 딱 맞아요.